이제 두 번째 지휘자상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휘자상은 올해 처음으로 추가가 된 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합창을 이끌어주신 지휘자님께 드리는 상인데요. 이 상은 심사위원 심사 백 퍼센트를 통해서 결정이 됐습니다. 인기상과 마찬가지로 수상자에게는 삼십만 원의 상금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제구 회 전국 발달장애인 합창대회 지휘자상 예그리나 합창단의 김상구 지휘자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김상구 지휘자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너무 기쁘게 축하드리고 있는데요. 네, 연습하면서 그동안의 노력과 <laughs> 네, 많은 시간들이 드디어 빛을 발한 것 같습니다. 우리 김상구 지휘자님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왔다.
네, 김상구 지휘자님.
감사합니다.
연습하면서 그동안의 노력과 네, 많은 시간들이 드디어 빛을 발한 것 같습니다. 우리 김상구 지휘자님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그, 우선은 수상, 수상해주시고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리고, 저보다 친구들이 연습하면서 많이 고생을 했는데, 저한테 대표로 주신 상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그리나 합창단 김상구 지휘자님이 영예 지휘자상의 주인공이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